네, 안녕하세요. 이충영 교수입니다. 아, 게임 제작 운영 어, 사 주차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그 학습 목표를 보면요. 오늘은 그 뭐죠? 쓰리디 맥스 또는 MAYA에서 모델링 및 애니메이션 된 것을 추출해야 하는 그런 것을 해보고요. 또 이제 MAYA에서 간단히 모델링을 해서 애니메이션까지 추출해서 이제 유니티에다 적용하는 것을 해볼게요. 그리고 유니티에서 이 애니메이션하고 애니메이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 특히 이제 애니메이터를 사용하는 거를 한번 이제 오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 뭐 에이알 그라운드라든가 린 터치 뭐 이런 것들을 또 적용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음, 아, 그리고 이제 오 주차에 이제 우리가 오 주차가 되면은 그 우리가 이제 그 수행평가가 있는데, 이 수행평가 같은 경우는 어, 변경을 할 겁니다. 수행평가를 이제 다음 주까지 우리가 이제 온라인 수업이 있기 때문에 평가를 못해서 그 이제 십 주차하고 십오 주차로 이렇게 변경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왜 오 주차인데 시험 안 보냐 이렇게 따지지 마시고, 일단 안 볼 거예요. 오 주차 때는 그렇게 아시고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MAYA를 띄워서 진행을 해 볼게요. 아, 자, MAYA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제 익숙하게 이제 MAYA를 잘 사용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음, 박스를 하나 만들고요. 이 박스를 이용을 해서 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F를 눌러서 확대를 하고요. 어, 어, 좀 해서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컨트롤 D를 눌러서 하나를 복사를 할게요. 그리고 얘를 스케일로 해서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갖다 놓고 얘도 컨트롤 D를 눌러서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중앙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문이 애니메이션이 되는 게 아니라 얘를 문이 열리는 것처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어, 회전축이 요 끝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회전축을 바꿔 줘 보겠습니다. 여기서 insert 키를 누르면 움직일 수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insert 키를 눌러서 움직여 주시고 한쪽으로 끝으로 몰아 주시고 다시 insert 키를 누르면 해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이 되는 것을 진행을 해 볼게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음, 요거죠. 우리는 간단하게 삼십 프레임만 할게요. 삼십 프레임만 할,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죠. 자, 그러면 어, 가장, 가장 간단하게 애니메이션 줄 수 있는 게 뭘까요? 얘를 선택을 해서 우리가 영문자 S를 누르면 이렇게 빨갛게 된 거가 전부 다 이제 키가 먹힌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오 프레임 가가지고 얘를 rotate 키를 눌러서 살짝 여는 거를 해볼게요. 한 마이너스 사십오 도 해가지고 마이너스 사십오 해서 이 상태에서 S, 그리고 어, 한 십오 프레임 갈까요? 십오 프레임에서 네, 쭉 끝까지 열려서 되는, 여기서 S. 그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끝에는 왔다 갔다 거리는 거를 간단히 해볼게요. 네. 제가 여기서 움직여 놓고 S를 안 눌렀어요. S 움직여 놓고 S. 그리고 여기서 유지가 되다가 한 이십팔 프레임부터 다시 닫혀지는, 이렇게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닫혀지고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그냥 가볼게요. 지나가는 걸로. 자, 네, 이렇게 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간단히 간단한 애니메이션이 됐고요. 그리고 얘네는 이제 지금 현재 보니까 어, 매핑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매핑을 줄게요. 그래서 이 두 개는 같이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쭉 어, 좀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여기서 할게요. 여기 보면 assign new material 해서 어, 불린으로 할게요. 불린으로 하고 불린에서 얘는 컬러를 뭘로 줄까요? 약간 음, 색이 왜 이래? 음, 이렇게 해주고요. 얘는 선택해서 assign new material selection 해서 불린으로 해서 얘는 뭘로 할까요? 약간 푸른색 계열 이렇게 해서 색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애니메이션이 되고 간단히 이제 매핑까지 줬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export를 통해 가지고 이제 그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보시면 그 우리가 어디 MAYA 파일에 가시면 export가 있어요. Export. Export가 게임이 있고 export 뭐 export all이 있고 그래요. 근데 이 게임 <clears throat> 가지고 해도 되는데 이 모르겠어요. 이게 학생 버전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자꾸 에러가 나요. 그래서 제가 학생 버전 말고 그냥 하는 걸 해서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똑같아요, 옵션은요. 그래서 export all을 누르시면 이 옵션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 옵션 창에서 <clears throat> 자, export 에프비엑스로 우리가 일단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에프비엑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따가 또 알려드리게 하겠지만 에프비엑스가 없으면 이제 추가를 해야 돼요. 플러그인을 추가를 해야 돼요. 그럼 export all을 클릭해 줍시다. 그러면 export all을 누르면 얘가 지금 이제 어디다 저장을 할 것인지 위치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오른쪽에 옵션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우리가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을 클릭을 이제 어, 애니메이션을 클릭을 해보면 애니메이션이 있고요. 애니메이션에서 어, 이 이 바이크의 애니메이션, 요거는 바이크 애니메이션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몇 프레임? 일부터 삼십 프레임까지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가 꼭 체크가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나머지는 뭐 옵션을 안 해도 되고요. 근데 여기 보면 embedded media 있죠? 요거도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geometry에서 geometry는 이 object를 얘기하는 겁니다. Object. 그래서 object에서도 뭐 smooth mesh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뭐 트라이앵글로 그 뭐 보여줄 것인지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요거 뭐 smooth group 요거 하나만 해줄게요. 어, 나머지는 필요 없고요. 자, 그리고 됐고요. 여기서 file name을 어, test any 요걸로 해서 export를 해보겠습니다. 네, 뭐 순식간에 됐죠? 순식간에 export가 됐습니다. 자, 뭐 어렵지 않죠? 그죠? 네, 간단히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보시면은 어, <clears throat> 이 exporter 게임 같은 경우도 제가 한번 이걸로 해볼게요. Exporter 게임은 바로 모델링 데이터부터 해가지고 바로 위치를 저장할 곳 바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이상하게 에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가 혹시나 다른 거 있으면 버전을 바꿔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에프비엑스가 없었던 사람은 어떻게 가냐? Windows에 가시면 Windows에 가면 세팅 Preference에 여기에 보시면 Plugin Manager가 있어요. Plugin Manager에 가시면 Plugin Manager에 가시면 여기에서 쭉 볼게요. 쭉 위에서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보면 exporter 뭐 여기 보면 뭐 에이비씨 exporter는 있네요. 그죠? Exporter 있고 쭉쭉쭉쭉 내려가서 한번 볼게요. 음, 게임 exporter가 있는데, 근데 게임 exporter가 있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아까 이게 돼 있었는데 나중에 한번 제가 왜 안 되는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 거고. 자, 그러면 OBJ exporter 있고 에프비엑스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죠? <clears throat> 자, 요거는 플러그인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건데서 음, 메쉬와 여기 있네요. 에프비엑스, 그죠? 에프비엑스 요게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요게 어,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어, 체크를 해줘야지 나중에 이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export를 할 수가 있어요. 꼭 참고를 하시고, 아, 나는 요 에프비엑스 MAYA 요게 체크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 됐어요. 다 체크하시고 그냥 닫아주시면 돼요. 닫아주시면은 간단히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음, 네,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유니티로 넘어가게 보겠습니다. 자, 유니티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유니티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유니티로 넘어갔을 때 유니티 허브를 꼭 이용을 해서 하시는 게 좀 편하다고 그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유니티 허브에서 우리가 이천십구 버전 삼 점 일팔 에프 원 요거라 그랬죠. 요게 그 삼 점 팔 버전이 파이널 버전이라 그랬어요. 요거를 기억하시고 이 베타 버전은 하지 마시고 어, 파이널 버전은 이천이공일구 삼 점 팔 에프 일 에프 원을 하시거나, 근데 안 되면 요거를 하시거나, 그래서 요거를 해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쓰리디로 하고요. 자, 쓰리디가 된 상태에서 얘를 어, 뭐라 할까요? 아, 애니, 애니, 애니메이션을 할게요. 자, 애니메이션 생성을 해줍니다. 예, 여러분들이 유니티 때문에 사실 버전 때문에 고생이 많으실 거예요. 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거 있고, 저도 뭐 좀 이것저것 계속 테스트 하다 보면 짜증날 때가 되게 많아요. 버전이 잘 안 맞아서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어떤 거 어떤 땐 보이고 어떤 땐 안 보이고, 사실 그 기준이 정확하게 알면 좀 이렇게 딱 떨어지면 좋겠는데 그때는 어떤 상황에 맞 따라서 틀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이제 집에 컴퓨터 상황, 노트북의 어떤 상황, 피씨의 상황, 그거에 따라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틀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프로그램도 사실 이 컴퓨터가 똑같은 사양에 똑같은 제품에 똑같은 사양으로 해서 뭐 메모리도 똑같고 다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도, 뭐 예를 들면 오에스를 설치를 해서 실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희한하게 좀씩 틀려요. 이게 참 희한, 신기하더라고요. 예. 완전히 똑같으면 뭐 똑같으면 좋겠는데 어떤 때는 이제 뭐 틀릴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mport가 좀 오래 걸리네요. 자, 유니티가 떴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오브젝트를 import를 할게요. 우리가 지금은 어, 에이알을 하지 않고 그냥 애니메이션 import만 해서 활용하는 걸 좀 하는 거니까, 어, 그러면 음, <clears throat> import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프로젝트에다가 아, 요거를 다시 할게요. 씬에다가 씬에 여기서 하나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줍시다. 그래서 여기서 오비제이라고 할게요. 하고 이 오비제이 안에 오브젝트 안에 어, 여기 보시면 아까 했던 요 데이터를 import를 할게요. 자, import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카메라하고 이건 있어요. 그러면 음, 카메라하고 라이팅이 있으니까 바닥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바닥은 음, 풀, 아유, 쿼드 말고요. 플레인으로 해서 만들겠습니다. 대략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오브젝트를 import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얘가 들어왔어요. 그죠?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어, Maya에서나 맥스에서나 이게 매핑이 안 돼 있으면 이 컬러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그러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이 오브젝트를 선택을 했을 때 inspector에서 애니메이션, 모델, 뭐 rigging, 그리고 뭐 애니메이션, 그죠? 그리고 material이 있어요. material에서 보면 여기 보면 이게 압축된 게 extract materials가 이게 어떻게 돼 있어요? 활성화됐죠. 지금 이제 텍스처는 없기 때문에 텍스처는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 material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material을 어디다가 풀어줄 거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오브제이 파일에 할 거잖아요. 여기에다가 선택을 해서 예, 하면은 여기 뭐 boolean이 해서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리고 얘네는 당연히 위쪽으로 끌어다 놔주면 생성이 되겠죠. 근데 지금 얘네가 작아 가지고 좀 안 보이는 거예요. 작아서. 네, 좀 조금 키울게요. 그러니까 모델링 데이터를 아까 할 때 좀 많이 좀 작게 해가지고, 그래서 얘는 사이즈는 백이십에 백이십에 백이십으로 해서 하고요. 지금 카메라가 이제 약간 약간 아니라 옆에 사이드로 되어 있, 있으니까, 아니면 얘네를 어, rotate를 할게요. 그래서 구십 도로 해줄까요? 자, 구십 도를 해주시고, 그죠? 그리고 음, 해서 자, 라이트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바닥은 살짝 뭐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겹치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얘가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죠. 지금 이 상태에서 플레이 하면요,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왜냐? 이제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안 돼 있고요. 자, 그러면 볼게요. 음, 여기서 create에서 create에서 여기 보면 어, 애니메이터 컨트롤러라는 것이 있죠. 애니메이터 컨트롤러 얘를 해줍시다. 해서 뭐 뭐라고 할까요? 테스트 테스트 애니라고 해서 해주고요. 얘는 여기다가 적용을 해줍시다. 여기다 적용을 해줬어요. 아셨죠? 애니메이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 얘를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지금 아까 MAYA에서 어떻게 했어요? 총 삼십 프레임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를 플레이를 여기서 보면 여기서는 보여요. 그죠? 이렇게 열리어서 하는 건 보여요. 어, 예, 버벅 그러지. 자, 이렇게 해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는데, 자, 이건 끄고, 아, 얘가 지금 플레이어가 돼 있어서 더 그러네요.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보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 테이크라는 것이 있는데 테이크 공공일로 돼 있어요. 이게 총 삼십 프레임으로 해서 어, 되어 잡혀 일부터 삼십 프레임까지 돼 있어요. 요거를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아까 우리가 어, 영부터 몇 가지요? 영부터, 그죠? 영부터 십 몇 프레임에 십오 프레임? 그죠? 십오 프레임, 대략 십오 프레임이죠. 십오 프레임에서 네, 활짝 열리는 거죠. 그래서 얘를 어 뭐 하나, 여기 테이크 일, 이, 삼까지 해가지고 해서 여기는 일 번은 오픈이라고 해요. 오피라 할 거예요. 오피 오피를 해주고요. 그리고 얘는 일에서 십오로 이렇게 정의를 해줄게요. 그럼 일에서 십오로 된 거고요. 테이크 두 번째, 아, 얘가 일에서 십오 오피를 해줬고 활짝 열린 건데, 그러면 자, 얘를 오피라 하지 않고요. 아이들로 할게요. 아이들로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얘가 오피로 할게요. 그래서 오픈된 상태니까 오픈된 상태니까 십, 그래서 십 몇이었죠? 십, 이제 십육부터 할게요. 그러면 십육부터 몇 가지 열려 있는 상태가 이십오 프레임? 예. 이십오 프레임 정도부터 할게요. 이십오 프레임까지. 그리고 그러면 얘는 어, 십, 십육에서 몇 이십오까지, 이십오까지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얘는 다, 닫아지는 거죠. Close 해줄게요. Close해서 얘는 스타트를 이십육부터 몇 끝에 삼십까지 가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아, 왜 이래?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 그죠? 닫아지는 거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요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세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다 편집을 해놨으면 어, 밑에 보시면 apply를 눌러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apply를 눌러 주셔야지 여기에 보면 요 애니메이션 데이터가 아까는 하나로 되어 있을 텐데 요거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나눠져요. 아셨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자, 아까 우리가 이제 애니메이터, 애니메이터에서 어, 어디 갔죠? 여기 test 애니라고 했죠. 여기 애니메이터라고 했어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애니메이터라는 곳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아셨죠? 어디로 더블 클릭을 하면 돼요. 그럼 애니메이터에서 첫 번째가 아이들이었죠. 그죠? 문이 닫혀져 있고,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딱 끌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엔트리에서 연결돼요. 그죠? 다음은 오픈이겠죠.